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지난 영상인 내야수에 이어 이번에는 외야수와 지명타자를 알아보겠다. 먼저 좌익수는 빠삐가 주전으로 나올 테고 지명타자로 나올 때는 캡틴이 좌익수에 들어갈 것 같다. 대신 알바한다는 느낌으로 좌익수에 들어가야지 작년처럼 들어가면 부상 리스크가 커진다. 재작년부터 수비 이닝이 늘어나는 추세이고 이 년 연속 부상으로 한 달씩 빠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수비 부담을 줄여주는 방향이 맞는 것 같다. 그리고 만 사십 세 시즌이라 aging curve도 생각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aging curve 전조 증상인 직구 헛스윙률은 올라가고 순장타율 떨어지고 부상 빈도도 증가해서 이제 캡틴 혼자서 통나무 들기에는 무리인 것 같아 부담을 덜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게다가 캡틴이 수비가 좋은 것도 아니라서 굳이 무리해서 시킬 필요는 없어 보인다. 그러기 위해서는 젊은이들이 부상 없이 백 경기 이상 선발로 건강하게 나와야 된다. 여기에 빠삐도 전 경기 출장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스무 경기 정도는 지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지타 자리는 없다. 그렇다고 저 둘 위주로만 돌리면 작년에 승민이랑 작은 동이가 아픈 거 참고 뛰었던 것처럼 다른 야수들이 부담이 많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튼동이 슬럼스를 좀 줄이면서 선수들 관리해 줬으면 좋겠다. 요즘 얼라들은 옛날 형님들처럼 튼튼하지가 않다. 근데 지금 체력 관리보다 중요한 건 수비 실력이다. 주전으로 나올 레이예스 역시 수비가 심각하다. 그래서 내가 교체를 주장했었는데 왜냐면 에스에스지의 에레디아랑 타격 스타일은 비슷한데 수비에서 차이가 너무 난다. 아마 수비 범위가 좁은 건 과거 양쪽 햄스트링 다 터졌던 게 전력 질주 못하는 원인 중 하나일 것이다. 근데 우리는 비싼 돈을 주고 고용하는 입장인데 몸이 불편해서 행동에 제한이 있는 선수를 써야 될까 싶지만 양쪽 허벅지 멀쩡했으면 미국에 있었겠지. 암튼 타격은 보는 사람에 따라 평가가 달라지겠지만 잘하는 선수는 맞기 때문에 넘어가고 그래도 아쉬운 건 병살일 텐데 이건 본인이 모든 코스의 공들을 휘뚜루마뚜루 하면서 땅볼 오지게 만드는데 발이 느린 것도 있고 레이예스 거르고 전준우 레거전, 레이예스 거르고 나승엽 레거나 와 같은 레이예스 거르고 누구 할 정도로 후속 타자들이 홈런을 못 치니까 투수 입장에서는 굳이 레이예스랑 승부할 필요가 없다. 아차 싶으면 볼넷 줘도 된다는 마인드로 던질 텐데 문제는 레이예스가 그런 공들을 다 건드린다. 그러니 당연히 좋은 타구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은 타순을 위로 올리는 건데 이게 효과 있기 위해서는 클린업 트리오가 잘해줘야 된다. 자세한 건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얘기하고 오늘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 넘어가겠다. 암튼 중요한 건 수비가 문제이긴 한데 과거 대장님 삼루 보던 시절 뼈기혁 수비 범위 짤처럼 빠삐의 좁은 수비 범위를 중견수가 커버해준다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텐데 문제는 주전으로 나오는 일 호의 수비 범위 역시 심각하다. 근데 여기에 삼 루랑 육격도 수비 범위가 심각해서 우리 상대로 타구 좌측으로만 보내도 경기 운영이 쉬워질 것이다. 하지만 이 호랑 삼 호의 수비 범위가 양호하기 때문에 수비 생각하면 이 둘이 주전 중견수를 해야 된다. 그치만 빠따는 아직까지 일 호가 보여준 게 많으니 감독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이 될 것 같다. 게다가 여기에 뉴페이스 호영이까지 등장했다. 인 줄 알았는데 이 차 청백전 수비하는 거 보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 근데 생각해보면 몇 개월 연습한다고 중견수가 된다면 옆집 강아지 뽀삐랑 시골소 만덕이도 하지 않겠냐? 즉 중견수는 라이더 일이삼오 경쟁이 될 것 같다. 마지막으로 우익수 주전은 작은 동이다. 사실 제일 좋은 건 이 녀석이 중견수 하는 거다. 심지어 수비도 잘하는데 문제는 햄스트링 때문에 부상 위험이 높아진다. 그래서 우익수를 하는 게 장기적으로 좋을 것 같다. 타격, 수비 둘 다 잘하고 있어서 딱히 할 말 없고, 그래도 아쉬운 건 생각보다 발이 느리고 부상만 조심했으면 좋겠다. 늘 말하지만 외야는 윤동희, 내야는 고승민이 우리 팀의 주축으로 성장해야 된다. 백업으로는 이번 청백전 수비 보니 삼 호 혁이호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사실 이 호랑 삼 호 수비는 든든해서 대수비 걱정은 없다. 문제는 딱 대수비 가지고 주전으로는 아쉽다. 근데 이제 나이도 전성기로 접어들 나이라 슬슬 이걸 깨부수고 step up 해야 된다. 그리고 일 호랑 비교하면 주루 센스 차이가 컸는데 이번 스캠 영상에서 귀루 훈련을 처음 해봤다고 한다. 그동안 전진하는 것만 배웠지 후진은 할 줄 몰랐던 것이었다. 그래서 주루가 개판이었던 것이냐? 생각해보니 이대형 해설위원님이 라이더 이삼오한테 리드폭 더 가져가도 된다고 자주 말했던 것 같다. 암튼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는데 그래도 조코치님이 이쪽 분야 전문가이시니 믿음이 간다. 여기까지가 일 군에서 뛸 수 있는 외야수들이다. 즉 이 군에서 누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외야수 가지고는 트레이드 불가능이다. 작년에 우타 외야수 없어서 나왔던 놀라 승현이는 이월 이십삼일 입대 예정이라고 한다. 그리고 우리 일 라운드 외야수 세진이 임마도 시기상 태양이처럼 같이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이 군에서도 헤매는 것 보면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리고 외야에 숨은 거포 자원이 두 명 있긴 한데 동현이는 퓨처스에서 잘하면 call-up 될 것 같고 한빈이는 올해 유월 전역 후 퓨처스에서 준비 잘하면 내년 일 군에서 한 번쯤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암튼 올 시즌 제일 중요한 건 주전 중견수를 찾는 게 아닐까 싶다.